습지식물인 수단그라스입니다. 좀 더 성장을 시켜야 되는데 가뭄으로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. 수단그라스를 다 뽑은 다음에 EM 효소액을 뿌려서 잘 해체하도록 도와줍니다. 원래는 밭에 묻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기가 너무 많습니다. 모기가 옷을 뚫고 무네요. 모기 기피제를 뿌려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좋습니다.